시각장애인이 무인 매장을 이용하는 방법. 아이스크림을 고르는 과정. 이게 막대 아이스크림 냉장고인가 보네. 음. 아, 여기서 메로나를 어떻게 찾지? 아, 아, 설리번 플러스로 일일이 찍어봐야 되나? 물어볼 사람도 없고.
메로나, 크런치 아이스 비에이, 세터, 멜러, 메로나, 돼지바, 인절미, 크리스피 순연 아이스바, 돼지바, 크리스피, 롯데스터프, 돼지바, 돼지인, 크런치 아이스 비에이, 돼지바.
아, 메로나가 있는 건 알겠는데, 아니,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아니, 모르겠다. 이거 먹어야 되겠다. 키오스크로 결제하는 과정. 어디지? 어, 여기 있나? 된 건가? 어, 됐나 보다. 근데 얼마지? 하, 결제가 되는 게 아니고 찍히는 만큼 올라가는가 본데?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겠다. 아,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없으니까 설리번 플러스로 찍어봐야 되겠다.
촬영. 할인, 육백 카드는 십 월 일 조 바코드 있는 곳.
어? 육백 원인가 보네? 어, 이 가격 맞나? 맞겠지 뭐. 아유, 결제해야 되겠다. 어, 카드 넣는 데가 어디지? 어, 여긴가? 아유. 아, 여기가 아닌데? 어,
영수증 필요하세요?
된 건가?
결제 완료되었습니다.
어, 됐다.
바구니는 제자리에 놓아주세요.
헉, 뭐야? 결제하는 동안에 아이스크림이 다 녹았잖아. 아, 시각장애인도 무인 매장을 편하게 이용하고 싶다. 비온 뒤 맑게 갠 하늘, 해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진행을 맡은 한혜정.
박수현입니다.
네, 앞에서 상황극 보여드렸는데 어, 재밌게 잘 보셨나요?
시각장애인이 무인 매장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혜정님은 평소에 무인 매장 이용 자주 하시나요?
어, 상황극에서 보셨다시피 막 그 결제가 되는 줄 알았는데 막 아이스크림 개수가 올라가고 예, 터무니없는 <laughs> 금액이 나오고 이런 어려운 점이 있어서 무인 매장은 솔직히 좀 겁이 나서 이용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제가 키오스크는 종종 사용을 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다른 합창 프로그램이 있어서 시각장애인 한 일곱 명 정도랑 그 카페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저시력 시각장애인도 계셨는데요. 키오스크에서 메뉴를 선택하고 또 수량을 추가하고 하는 그런 메뉴 전반에 대한 거를 음성 지원이 안 되고 글씨도 작아서 이용하기가 힘들어서 이때는 상주하시는 직원분께 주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편리하라고 만들어둔 키오스크인데 시각장애인 분들은 이용하기가 어려워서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제가 한 번은 햄버거가 너무 먹고 싶어서 예, 맥도날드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어, 터치가 구조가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쓱 쓸었다가 어, 세트 메뉴가 열한 개가 담긴 거예요.
아,
어, 나는 세트 메뉴 하나도 먹기 벅차는데 이 열한 개를 어떻게 결제하나. 일단은 결제는 둘째 문제고 이거를 취소해야 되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되게 불편했던 생각이 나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어, 영상통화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 해가지고 대충 해결 본 적이 있습니다. <laughs> 취소만
아, 아, 그럼 결국 맥도날드에서는 키오스크로 주문은 실패하신 건가요?
실패했습니다.
아, 그래도 혜정님은 키오스크 사용해보신 경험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또 다른 경험이 더 있으실까요?
아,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명절 기차표 때문에 서울역을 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무인 그거 발권기가 있어요. 서울역에 보면. 이거를 저 혼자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글씨가 작아서 보이지 않거니와 음성 지원이 잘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어, 터치를 열심히 그, 어, 쓰다듬기만 하고 결국은 서울역 직원 통해서 <laughs> 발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 무인 발권기 시각장애인 전용 모드나 이런 거는 따로 없었을까요?
네, 없었어요.
아, 그러면은 그것 역시 시각장애인 분들은 혼자서 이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키오스크 대신에 그 코레일톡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스마트 티켓으로 발권해서 많이 씁니다.
음,
키오스크에서는 어, 눈치가 보여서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기도 좀 어렵거든요. 다 바빠 보이고.
음, 뒤에 줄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눈치가 좀 보이실 것 같긴 하네요.
아, 아, 네, 맞아요. 모두가 저를 쳐다보는 느낌이 아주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점 때문에 시각장애인이 키오스크를 이용하기가 어려울까요?
우선 첫 번째로, 어, 가장 중요한 게 음성 지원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그 결제라든지 뭐, 뭐 수량을 뭐 늘린다든지 하는 부분이 음성으로 잘 안 읽어줘서 어떻게 액션을 취할 수도 없고요. 또 바코드 인식할 때 삑삑 소리만 나고 가격이 얼마인지 이런 거를 음성으로 읽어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예, 아까 상황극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핸드폰으로 찍었잖아요. 네, 이러지 않고 육백 원입니다를 음성으로 알려줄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버튼의 위치나 또 버튼하고 버튼 사이의 간격이 어느 정도인지를 몰라서, 어, 헤매는 경우도 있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예, 그리고 키오스크가 각각 버튼의 위치가 다르고 버튼과 버튼 사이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서 제가 원하지 않는 걸 누른다든지 하는 실수가 많거든요. 어, 이런 게 모든 가게에서 동일한 규격의 키오스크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핸드폰 보면은 이제 VoiceOver나 TalkBack 같은 거를 이용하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쓸었을 때, 어, 다음 이전 항목 등을 읽어주는데, 키오스크에도 이런 기능이 순차 탐색 같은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혜정님이 이야기해주신 이러한 개선 사항이 다 개선이 된다면 어, 이용을 해보고 싶은 무인 매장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어, 저는 사실 맛있는 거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어, 그래서 남자친구 집 앞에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이 있는데 그 아이스크림 매장을 다시 한번 상황극에서처럼 헤매지 않고 이용을 해보고 싶고요. 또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같은 패스트푸드점 한번 이용해보고 싶습니다.
꼭 이런 내용이 다 개선이 되어서 혜정님이 무인 매장을 자유롭게 이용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비온 뒤 맑게 갠 하늘, 해밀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가 빛나고 반짝이는 해밀의 하늘, 기분 좋은 이야기로.